안녕하세요, 라니약사입니다. 시대가 시대인지라 얌전히 집콕하다가도요, 답답한 실내 공기에 숨이 막혀서 맘먹고 밖에 나가보는데요. 아무리 마스크는 꼈어도 황사와 미세먼지가 피부에 잔뜩 스며들기도 하고 눈, 코, 입이 따갑고 기분까지 흐려지기 일쑤죠. 또 집콕 집콕 하다 보니까 이 홈트를 조금씩 해본다고는 해도 어느새 편안한 자세로 간식과 야식 달고 있고요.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띵띵 부은 낯선 나를 발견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방치하다가는 곰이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 곰이 될 지경인데요. 이 모든 고민을 덜어줄 차 한 잔의 여유, 슬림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평소에도 전 사실 커피보다는 차를 더 좋아하는데요. 요즘은 환경도 그렇고 마스크도 계속 쓰는 데다 직업상 말도 많이 해서 그런지 이게 조금 피곤하기만 해도 인후염으로 표가 나더라고요. 이 슬림티를 알기 전에는 도라지 배를 끓여서 가족들과 함께 마시기도 했는데요. 그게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에요. 그리고 잘못 사면 중국산 도라지인 경우가 허다하고요. 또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드는 것이란 말이 있죠. 그만큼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음식들은 우리의 건강과 피부, 심지어 뭐 성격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일 텐데요. 그렇게 보면 마시는 물 하나 허투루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물 참 중요한데요. 물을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는 마셔줘야 체액을 잘 유지할 수가 있고 촉촉한 피부와 건강도 유지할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런데 그냥 물을 이렇게 마시는 게 또 어쩔 땐 숙제 같기도 하고 고역스럽기도 해요. 기관지 건강도 지키고 하루에 물 권장량 일 점 오에서 이 리터도 맛있게 마시고 건강한 브이라인 관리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가 바로 이 퍼스트플러스에이드의 슬림티입니다. 퍼스트플러스에이드는요, 씨제이의 전략 고문이자 브랜딩 마스터인 노희영 대표님이 런칭한 건강 비스트로 브랜드인데요. 여의도에 건강식 메뉴를 판매하고 있는 레스토랑도 있다고 해서 이 슬림티에 반한 제가 서울에 살지도 않는데 일부러 찾아가 보기도 했어요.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레스토랑 메뉴들과 인테리어를 보고 꼭 가보고 싶더라고요. 이따 그것도 살짝 구경시켜 드릴게요.
슬림티는 이름에서도 느낌이 오듯이 건강하게 브이라인 관리를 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나온 티백차인데요. 이 추천드리는 이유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성분. 깐깐하게 엄선한 국내산 자연 원료인 호박, 팥, 도라지, 그리고 돌배가 들어있다는 부분인데요. 그 중에서 호박은요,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게 슈퍼푸드 중에 하나입니다. 칼륨과 폴리페놀, 베타카로틴, 철분, 비타민C, E, 미네랄, 식이섬유까지 이렇게 풍부하고요. 또 이건 맛과 쓰임새, 크기 등이 뭐 호박인지 아니면 애호박인지 그 호박 종류에 따라서 참 다양한데요. 그 중에서도 늙은 호박은 이뇨작용이 뛰어난데요. 그래서 부종을 예방하고 포만감을 줘서 오래 전부터 다이어트 식품으로 유명하죠. 또 비타민 A나 카로틴, 비타민 C 등이 풍부해서 회복기의 환자나 위장이 약하신 분들, 그리고 산모들에게 좋고요. 팥은 사포닌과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. 그 외에도 안토시아닌이라던가 칼륨, 비타민, 미네랄, 철분이 풍부합니다. 이 팥은 예전부터 신장과 관련된 문제에서 약으로 쓰이기도 했고요. 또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촉진시켜서 몸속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배출하게 도와줍니다. 그래서 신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. 또 증상이 없는 것으로 유명한 고혈압을 완화시키는 데도 좋고, 빈혈이 있는 경우엔 꼭 섭취해줘야 하는 성분이 바로 철분과 엽산인데요. 이 팥에 이 미네랄들이 풍부해서 빈혈을 앓고 있는 분들께 참 좋습니다. 또 도라지도 들었는데요. 사포닌과 칼슘, 섬유질 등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알칼리 식품이에요. 그래서 한국인들의 자극적이고 짠 음식 좋아하는 이런 식습관, 여기에 참 알맞은 것 같아요. 이 옛날부터 감기나 천식 같은 기관지 호흡기 질환에 효능이 있어서 약재로도 많이 쓰인 게 바로 도라지인데요. 도라지는 인삼의 주 성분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. 그 성분이 바로 사포닌이에요. 사포닌에는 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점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기관지와 호흡기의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요. 또 기침을 멎게 한다던가 가래를 삭혀주는 진해 거담 작용에도 뛰어납니다. 이 도라지에 함유되어 있는 그 외에 여러 가지 무기질 성분들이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혈액순환 촉진에도 도움을 주거든요. 또 각종 바이러스나 세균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네, 그 다음 들어있는 성분 바로 돌배인데요. 들어보셨어요? 이게 배로 치면 야생배에 해당하는 건데요. 이 열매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래요.
열량이 또 매우 낮고요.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좋은 루테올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. 이 야생에서 나온 이 돌배는 이 기관지에도 좋지만 일반 배보다도 더 효능이 뛰어나다는 점도 특이할 만한데요. 돌배에 들어있는 섬유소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어서 전날 과식을 했다거나 평소에 육류를 좋아하시는 분들, 콜레스테롤이 염려되시는 분들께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색소나 향료, 합성 부형제, 화학물, 방부제를 넣지 않는 이 퍼스트플러스에이드 브랜드의 무첨가 오원칙 역시 마음에 들었고요. 또 카페인이 들지 않아서 밤에 마셔도 수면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 이 저처럼 카페인에 잠을 방해받는 사람들에겐 좋은 것 같아요. 또 이 티백을 보시면 제가 한번 까볼게요. 자, 요렇게 생겼는데요. 네, 이 티백을 보시면 고급지다는 말이 절로 나오실 텐데요. 이게 환경을 고려해서 백 퍼센트 생분해되는 필터로 되어 있어서 미세 플라스틱이라던가 환경 호르몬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이 무척 매력적입니다. 어, 이 향도 아주 구수해요. <laughs> 네. 그리고 맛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아쉬운데요. 원래는 이 도라지가 쓴맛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돌배나 팥, 호박이 깔끔하게 이 쓴맛을 잡아냈어요. 그래서 전혀 쓰지도 않고요. 그렇다고 달지도 않아요. 그래서 부담 없이 깔끔한 맛, 또 구수하면서도 가벼운 맛, 이게 참 제 입맛에 잘 맞아서 정말 맛있게 물을 마신다는 느낌 가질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두세 번 우려 마시기에도 좋고 따뜻한 물뿐만 아니라 찬물에도 잘 우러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엔 목이 자주 아파서 도라지와 배만 보고 처음에 마셨는데요. 이 피곤한 날은 웬일인지 신장에도 아마 무리가 가나? 다음날 눈이라던가 손이 좀 붓는 느낌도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슬림티를 매일 마시면서부터는 그런 붓기가 느껴지지 않아서 참 좋더라고요. 얼마 전 그래서 퍼스트플러스에이드 레스토랑도 가봤죠. 제가 작년에 이공이공 미시즈 코리아 선발대회에 나가서 선을 수상을 했었는데 당시에 뭐 일 위를 해서 세계대회에 나가는 동생도 있었고요. 어, 또 다른 대회에 또 진을 수상한 언니도 있었고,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이 매장을 찾아갔어요. 세계대회에 나가는 동생이 다이어트 걱정도 되고 브이라인 관리 걱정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데리고 갔는데요. 매장 분위기 한번 자료화면으로 보시겠어요?
네, 매장을 나오면서도 이 슬림티도 더 구입했는데요. 이 앤틱하면서도 트렌디한 매장과 건강과 미용, 맛까지 다 잡은 메뉴들이 함께 간 지인들도 저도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. 슬림하고 건강한 하루, 저도 슬림티와 함께 시작하고 있는데요. 가볍게 한 잔으로 브이라인 관리 하시려는 분들, 또 기관지 건강까지 챙기고 싶으신 분들, 야식 좋아하시고 맵짠 단짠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, 특히 슬림티 마셔보시길 권해드리고요. 오늘도 슬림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. 안녕.